안녕하세요. 표 만든 남자 신성조 인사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그래픽카드 가성비 비교표입니다. 일월 사일 기준 가격으로 작성이 되어 있고, 그래픽카드 비교표 보기 전에 앞서 몇 가지 중요 소식 전해드리고 시작하겠는데요. 일단 첫 번째, 오공팔공이 일월 출시될 겁니다. 일월 말, 그 중에 또 이십일일에 출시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루머가 돌아다니고 있고요. 제가 여기저기 찔러서 물어본 결과도 비슷한 날짜에 출시를 한다고 하네요. 이미 박스 패키징, 패키징이 공개되어 있고 제작에 들어갔다는 얘기가 도는 거 봐서는 일월 중순쯤 되면 제가 아마 샘플을 받아, 받아볼 것 같아요. 생방 자주 들어오시면은 약간의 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공구공 같은 경우에는 어디라고 소스를 알려드리긴 좀 어렵지만 제품이 이월로 출시가 미뤄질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만약에 일월 말에 팔공이랑 동시에 나온다고 하더라도 사실상 페이퍼 런칭이라고 하네요. 어디라고 소스는 알려드릴 수가 없는데 뭐 칩셋 같은 게 제대로 공급이 되고 있지 않다고 합니다. 그러니 팔공만 사실상 일월에 출시를 할 것이고 구공은 이월 돼야, 그것도 중국 명절이 끝나야 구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고, 그때 구할 수 있다고 쳐도 매우 소량 들어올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래서 신규 그래픽카드 준비하시는 분들은 그거 좀 생각하시고 어느 정도 기간을 기다려야 된다는 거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 같은 경우에는 아직 명확하게 나오진 않았으나 달러 가격 기준으로는 일월 육일 씨이에스 끝나고 아마 정리가 될 것 같아요. 그때 제가 올려드린 영상 보시고 가격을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국내 가격은 보통 달러 가격에 엠에스알피 그리고 용산 P, 용산 프리미엄 조금 더 붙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럼 중요한 소식 다 알려드렸고, 과연 이번 달에는 어떤 제품이 가성비가 좋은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물론 상위 제품군은 처음부터 말씀드리겠는데 안 사는 게 좋습니다. 일단 포케이 모니터 정도를 원활하게 돌릴 수 있거나 큐에이치디 고주사율 모니터를 잘 쓸 수 있는 그래픽카드 하이엔드 글카부터 보겠습니다. 사공구공부터 사공팔공 사이에 있는 제품군을 하이엔드로 보고 있는데요. 이 중에서 포케이 일사사는 사공구공 빼고는 답이 없어요. 이 밑에 애들은 대충 포케이에서 백 프레임 정도 뽑아준다고 보면 될 텐데, 네 제품 다 사는 게 좋은 시기는 아닙니다. 오공팔공이 일월달에 나온다고 했고 지금이 일월달이죠. 나오는데 이제 한 삼 주 정도밖에 안 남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현 시점에서 이 제품들 사시면 조금 후회할 수 있어요. 물론 오공팔공이 저렴하지 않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엔 한 이백만 원 정도 하지 않을까 싶은데 <laughs> 또 성능도 생각보다 큰 폭으로 차이는 안 날 거고요. 하지만 어쨌든 기존 제품보다는 약간, 아주 약간이나마 가성비 좋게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지켜보고 구매하시는 게 좋겠죠.
사공구공은 현 시점에서 그냥 물건이 없습니다. 전 제품 다 단종이고요. 그래서 가격이 한 몰, 뭐 두 몰 이런 애들만 찍혀있고 자기들밖에 안 가지고 있으니까 지 마음대로 적어두는 편입니다. 저렴할 때는 이백사십만 원, 이백오십만 원에도 구매할 수 있었던 게 삼백오십만 원 찍혀있으니까 살 이유가 없고요. 현 시점에서 사공구공 중국 업자들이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중고가 그래도 이백팔십에서 삼백만 원 사이에 거래가 된다고 하니 중고든 새거든 메리트가 없는 건 당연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사공팔공 슈퍼입니다. 사공팔공 슈퍼 같은 경우에는 조금 올랐어요. 환율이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는데 그거에 비해서는 그래도 덜 올랐죠. 오 퍼센트, 사 퍼센트 정도밖에 안 올랐습니다. 하지만 인기 있는 제품, 좀 괜찮아 보이는 제품들은 대부분 다 단종 수준이고요. 좀 메리트가 없는 제품들 있죠. 소음이 좀 있다든지 발열 해소를 좀 못한다든지 만듦새가 떨어지는 하급 위주로만 남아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하급들의 가격이 이렇게 오른 상황이기 때문에 사공팔공 슈퍼 사는 게 아주 현명하다 보긴 좀 어렵겠네요. 다만 오공팔공 가격이 저렴하지 않을 것으로 보이니까 저는 그냥 사공팔공 슈퍼 사고 뒤도 안 돌아볼래요 하신 분들한테 말리지는 않겠습니다. 칠천구백 엑스티엑스, 아, 좀 많이 올랐습니다. 거의 십만 원 가까이 올랐고요. 이거는 지금 중고로 한 백만 원 이렇게 구매하는 건 모르겠지만 백십만 원, 백만 원 사이에 새거 사기에는 사공팔공 슈퍼랑 똑같은 평가를 할 수밖에 없겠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사공팔공은 단종이기 때문에 못 구하니까 어차피 넘어가야 돼요. 결국 하이엔드 구간에서는 살만한 제품 마땅치 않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은 퍼포먼스급 한번 볼게요. 큐에이치디 모니터, 고주사 모니터든 그냥 일사사 모니터든 쓰기 무난한 퍼포먼스급요. 칠천구백 엑스티부터 육천팔백까지 보게 되는데, 여기서 단종된 제품 딱 빼고 보면은 생각보다 살 수 있는 제품이 몇 개 없어요. 생각보다 살 수 있는 제품이 몇 개 없어가지고 여러분이 크게 고민할 부분은 없습니다. 그냥 이쯤에서 보시면 돼요. 맞죠? 이 중간에 다 단종이잖아요. 사공칠공 티아이나 뭐 삼공구공, 육천구백 시리즈, 삼공팔공 이런 거 다 단종이거든요. 그래서 어, 남아있는 거 보면은 칠천구백 엑스티는 한 종 팝니다. 안 팔려서 그런지 환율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내려서 팔더라고요. 하지만 백십만 원이나 합니다. 메리트가 있나 라고 하기에는 생각보다 위 위급들하고 격차가 있기 때문에 애매한데요. 그래도 가성비적으로는 그 성능에 비해서는 나쁘지 않은 편이라서 뭐 여러분 고려한다고 할 때 크게 말리진 않을게요. 근데 썩 좋은 것도 아니긴 해요. 그래서 한번 고민해보세요. 그래도 아수스 터프는 고주파가 좀 있을지언정 쿨링은 좋은 편이거든요. 사공칠공 티아이 슈퍼, 아, 가뜩이나 좀 가성비 별로라 생겼는데 환율이 오르면서 사, 오만 원 올랐습니다. 이것도 지금 사면은 좀 애매한 제품이긴 하죠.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사공칠공 슈퍼요. 아, 팔십오만 원 할 때도, 팔십오만 원, 육만 원 할 때도 좀 사기 애매했는데 지금 투팬 제품 저렴한 것들도 구십이만 원, 구십일만 원 정도 합니다. 살만한 가격이라 보긴 조금 어렵죠. 하지만 엔비디아 제품에서 선택한다고 하면 이것 빼고 또 선택 여지가 없어가지고 녹색칠을 연하게 뒀습니다. 엔비디아 제품 중에서 퍼포먼스급 사겠다면 사공칠공 슈퍼밖에 선택의 여지가 없거든요. 칠천구백 지알이 한 종밖에 판매하지 않고 있고 가격도 올랐습니다. 넘어가고요. 칠천팔백 엑스티, 어, 칠천팔백 엑스티는 가격이 환율 오른 것 치고는 별로 안 올랐어요. 오천, 육천 원밖에 안 올랐더라고요. 살만한 것 같아요. 왜? 사공칠공 슈퍼 같은 경우는 오만 원, 육만 원 올랐는데 위에 애들 막 육만 원, 여기서 오만 원 이렇게 올랐잖아요. 칠십급은. 근데 칠천팔백 엑스티는 거의 변경이 없으니 상대적으로 가성비가 좋아 보이는 거죠. 맞죠? 그래서 칠천팔백 엑스티는 추천 목록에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사공칠공 지디디알 식스 엑스와 그냥 지디디알 식스 버전이 있는데 성능 차이가 얼마 없긴 하지만 엄연히 성능 차이가 있긴 있습니다. 한 이, 삼 퍼센트 왔다 갔다 하는 성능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가격은 똑같기 때문에 기왕 살 거면 지디디알 식스 엑스 사는 게 좋습니다만 이거 가성비가 아, 참 애매하긴 합니다. 사공칠공 슈퍼하고 이제는 가성비가 비슷해요. 비슷한데 애매해요. 왜 애매한데요? 음, 이게 이 정도 급에서는 그냥 돈 주는 만큼 성능이 올라가는 게 더 가성비가 좋다고 평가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은 글카 빼고 가격이 고정 가격이잖아요. 그러면 그래픽카드 가격이 돈 준 만큼 증가한다면 전체 가격으로 봤을 때는 본체 가격이 앞에 씨피유, 보드, 파워 이런 가격은 변경이 안 되니까 실제로는 윗급이 가성비가 더 좋은 게 됩니다. 어렵게 판단하실 필요 없어요. 고정 가격이 큰 폭으로 그래픽카드 가격이 절반만큼 있는데 거기서 글카 가격 오른 만큼 글카 성능이 올라간다면 당연히 고정비용 비율도 있기 때문에 윗급이 어, 돈 준 만큼 성능이 올랐을 때 윗급 선택하는 게 맞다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칠십 선택이 칠십 슈퍼보다 좋다고 보기는 어려운 거죠. 맞죠? 그리고 칠천칠백 엑스티, 육천팔백이 이제 없어요. 물건이 아예 없습니다. 아예 없는 바람에 <laughs> 오십일만 원에 팔던 게 육십칠만 원 돼 있고 판매물도 뭐 십몇 마리인 거밖에 없어요. 못 산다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라데온은 칠천칠백 엑스티나 칠천팔백 엑스티를 선택하는 게 맞을 거고요. 라데온이 싫다면 이 퍼포먼스 라인에서는 사공칠공 슈퍼 정도만 선택의 폭이 될 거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어, 그리고 굳이 더 넣겠다면은 뭐 사공칠공 지디디알 식스 엑스까지요. 이렇게 네 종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윗급은 오공팔공이 나오는 시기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뭐 어떻게 온몸 비트에서 돈을 더 박더라도 오공팔공 가거나 오공칠공이 이월 말이나 뭐 삼월 초쯤에 나오겠죠. 그거 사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선택의 여지가 별로 없게 이 윗급 라인업은 물건이 거의 없어요. 그렇게 언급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메인스트림 보겠습니다. 메인스트림은 원래 칠천육백하고 사공육공의 싸움이었어요. 딴 것도 볼 필요도 없었어요. 특히 <laughs> 사공육공 티아이 십육 기가 아예 물건이 어, 아예 없어요. 아예 없고 팔 기가는 있긴 한데 소량 남아있습니다. 살려고 해도 사십 몰, 오십 몰, 육십 몰이라 가지고 그런 제품도 또 네 개인가 밖에 없어요. 그 여러분이 살려고 하면 조금 더 돈을 제가 적어둔 것보다 더 높게 줘야 되거나 아니면 여기저기 판매물이 있는가 발품을 팔아야 될 겁니다. 사공육공 Ti 한동안 생산 중단을 해가지고 물건이 없는 거고요. 이게 좀 머리가 아픈 게 육십급은 제가 알기로 사월 이후에 나오는 걸 알고 있거든요. 육공육공 Ti는. 그래서 존버를 좀 길게 타야 돼요. 사 개월 정도 존버를 타야 된다고요. 사 개월 정도 존버 타자, 타는 거는 사실 존버가 아니라 당장 PC가 필요 없는 거라서 좀 더 길게 지켜봐도 되는 유저분들인 거죠. 그래서 당장 사야 되는 분들한테 언급을 하자면은 육십 Ti가 없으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데온으로 가는 게 맞겠죠. 라데온이 드라이버 이슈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물론 작업 용도로 쓰거나 에이아이 용도로 쓰기에는 좀 적합하진 않거든요. 하지만 또 구형 게임이 아닌 요즘 나와있는 다이렉트 십이 기반의 게임, 불칸 에이피아이 기반의 게임을 하자면 솔직히 칠천칠백 엑스티도 이상 증상이 잘 없습니다. 뭐 듀얼 모니터에 깜빡임 있다, 뭐 검은 블랙 스크린 뜨는 게 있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 좀 있는데 엔비디아도 듀얼 모니터 쓰면 그런 경우 있으니까 그게 막 크게 문제가 된다고 생각 안 하고요. 지금 가격 봐서는 솔직히 사공육공 Ti 쓰는 것보다는 그냥 칠천칠백 엑스티 쓰는 게 가성비가 확인하기 좋기 때문에 어차피 비용도 비슷하겠다, 요걸로 넘어가시고요. 그게 아니면은 엔비디아 쓰겠다면 그냥 사공육공 가거나 혹은 라데온 뭐 칠천육백 가거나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중간 라인업은 물건이 없거나 단종됐거나 아니면 물건이 있더라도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없거나 성능 격차가 꽤 나서 그런 제품들이라서 얘가 지금 오십만 원 정도 하죠. 근데 칠천칠백 엑스티는 오십육만 원 하죠. 육, 칠만 원 차이 날 텐데 성능 차이가 꽤 많이 나죠. 큐에이치디 기준으로 이십 퍼센트 넘게 차이가 납니다. 에프에이치디 기준으로 봐도요 꽤 차이가 크고요. 그래서 여기 라인업 싹 다 패스하는 게 올바른 선택인 것 같고요. 아크 비 육오팔공은 어 이거 잘 나가는가 본데요? 물건이 없던데요? 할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물건이 거의 안 들어왔으니까 <laughs> 그런 거고, 아크 비 오팔공이 사공육공이나 칠천육백보다 훨씬 프레임이 출렁이는 특성이 있어요. 씨피유가 높지 않으면 더더욱 그게 눈에 보이기 때문에 게이밍 용도로 쓰기엔 적합하지 않습니다. 가속기로 쓰시는 분들은 써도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유저는 매우 드무니까 백 명 중에 한 명도 될까 말까 합니다. 결국 아크는 살만한 메리트가 없고 지금 어차피 물건 없으니까 못 사고, 그러면 또 사공육공하고 칠천육백하고 겨누는 것처럼 느껴지겠지만 실제로 이번 달은 그냥 칠천육백이 이겼다 보면 돼요. 왜 그러냐면 사공육공 평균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얘는 환율 적용치만큼 그대로 올랐습니다. 십 퍼센트 정도 올랐어요. 십 퍼센트 정도 올라가지고 사공육공 가격이 답이 없거든요.
칠천육백이랑 거의 뭐 십만 원 가까이 차이 난다고 느껴질 정도로, 구만 원, 십만 원 요 사이 차이 난다고 느껴질 정도로 격차가 크기 때문에 이 정도 이제 메인스트림 가성비 라인업 볼 때는 라데온이 약간의 불편함이 있더라도 감수하고 그냥 칠천육백 쓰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은 강력하게 사공육공보다 칠천육백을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laughs> 나머지 살 거 있나요? 뭐 없어요. 없죠. 어. 그래서 이 둘 싸움에서 라데온 칠천육백이 승리했다, 승리했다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사공육공 가격이 이만큼 오른 거는 좀 매우 아쉬운 상황이다 라고 언급드리고 메인스트림 마무리 지을게요. 자, 이제는 하이 메인스트림 그리고 엔트리에 가까운 일부 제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일단 단종 제품이 너무 많고 뭐 아크 일부 제품 그리고 삼천 시리즈 일부 제품 판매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웃기게도 이공육공 슈퍼 칩셋이 어디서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이공육공이 네 제품이나 등록돼서 저번 달부터 판매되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 이공육공은 <laughs> 가성비가 좋은가요? 아니죠. 이거 뭐 여기 안에서 순위권에 들어가지잖아요. 빨간색이 일이고 파란색이 이이고 녹색이 삼이거든요. 그러면 일, 이, 삼이 어떻게 돼요? 아크 형제 그리고 알엑스 육천육백입니다. 근데 아까 제가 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아크는 아무래도 게임할 때 프레임 위아래가 크게 출렁이는 특성이 있어서 불편합니다. 드라이버 최적화가 오히려 라데온보다 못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알엑스 육천육백 사는 게 나을 거다 라고 얘기하고 싶으나 사실 이 알엑스 육천육백도 별로 추천하기 싫어요. 이유가 있는데 알엑스 육천육백 넣는 본체 보통 한 칠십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그러면 글카 빼면은 얼마일까요? 글카 빼면은 글카가 이십팔만 원 정도 하니까 실제로는 얘는 사십이만 원 글카 빼면은 맞죠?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이 알엑스 칠천육백으로 바꿨다 칩시다. 칠천육백 얼마인데요? 대충 사면 삼십오만 원 칩시다. 삼십오만 원 다음에 칠십칠만 원 되죠. 그럼 칠십칠만 원하고 칠십만 원의 격차입니다. 가격이 생각보다 얼마 안 나죠? 얘는 뭐 예를 들어 오천육백에 육천육백이야. 그럼 얘는 오천육백에 칠천육백이거든요. 게임의 프레임 차이 얼마나 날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대부분 게임에서 프레임 차이가 무려 삼십 퍼센트 가까이 납니다. 에프에이치디 기준으로. 그러면 나는 겨우 십만 원에, 아, 십만 원도 안 되구나. 칠만 원, 십 퍼센트의 비용을 더 추가했는데 성능이 삼십 퍼센트 오른 거예요. 그러면 어느 게 맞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칠천육백이 좋은 거예요. 근데 어리석게 알엑스 육천육백을 선택한 분도 많더라고요. 당장에 내가 그리 고사양 게임 안 한다는 이유만으로도요. 칠만 원, 팔만 원 투자하기 아쉬워서요. 솔직히 저는 아주 똑똑하지 못한 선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은 저도 저사양 게임 위주로만 할 때가 많아요. 오버워치랑 롤만 하고 놀다가, 아니 피오이 원 뭐 이런 거 하고 놀다가 어? 피오이 투가 나왔네? 디에프가 나왔네? 이러니까 당장에 알엑스 육천육백이 높은 프레임 보이지 못하더라고요. 결국 하는 게임은 늘 바뀔 수밖에 없어요. 뭐 이십 년 내내 같은 게임 하신 분 소수가 있겠지만 보통은 그런 유저들도, 예를 들어 와우저, 와우저들도 중간에 외도를 한다고요. 로스트아크를 한다거나 아니면 좀 고사양 게임, 다른 스팀 게임도 해본다거나 이런 외도를 하게 됐는데, 그러기에는 알엑스 육천육백이 아주 좋은 성능은 아닙니다. 에프에이치디에서도 백 프레임 내밖에 안 나오는 게임들이 넘치기 때문에 에프에이치디 백사십사 쭉쭉 뽑아주면서 잘 쓰고 싶으면은 솔직히 말해서 그냥 칠천육백이나 사공육공부터 가는 게 맞고요. 그리고 PC 전체 비용으로 봤을 때는 투자 금액 대비 효과가 더 큰 라인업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알엑스 육천육백을 그 어쩔 수 없을 때나 가라고 얘기했는데 어쩔 수 없을 때가 아닌데도 자꾸 선택하셔서 조금 더 명확하게 여러분 알 수 있게 연한 녹색으로 칠해두겠습니다. 어지간해서 그냥 칠천육백 쓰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외 라인업은 아크 시리즈는 물건이 없고요. 에이 칠오공은 지금 한 종 팔고 있는데 바이오스타 거 물건 거의 품절났습니다. 그리고 아크 에이 오팔공 아예 물건이 없어요. 나머지 뭐 당근고 쭉 빼고 가성비 졸라 없는 삼공육공 팔 기가 빼고 삼공육공 십이 기가도 얘는 영상 편집 때 쓰는 거 빼고는 의미가 없죠. 그 심지어 얘네 가격 엄청 많이 올랐어요. 거의 오만 원 올랐습니다. 이것도 빼고 쭉쭉 다 빼다 보면 남았는 거는 알엑스 육천육백이고 알엑스 육천육백은 알엑스 칠천육백보다 영 별로다. 그래서 하이 메인스트림 라인 웬만하면 추천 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엔트리 한번 볼까요? 하이 메인스트림 라인업 얘 가성비가 에프에이치디 기준 이천육백 원이거든요. 근데 엔트리는 어때요? 자, 저 가성비는 뭐냐면 일 퍼센트 성능을 내기 위한 필요 비용입니다. 낮으면 낮을수록 좋은 거예요. 근데 얘가 이천육백인데 여기 애들은 삼천 원이죠. 쉽게 말해서 가성비가 망했다. 그냥 망했다고 완전 꼬라박았다 라고 생각하십니다. 속어로. <laughs> 비용만 봐도 알겠죠. 알엑스 육천육백하고 가격이 비슷해요. 얘네들 비슷한데 성능은 알엑스 육천육백은 그래도 백 퍼센트 넘는 성능이 나오는데 얘들은 팔십, 칠십 상대적으로 훨씬 낮은 성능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이 알엑스 육천육백도 솔직히 칠천육백에 비하면 가성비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나머지 부품까지 생각하면. 그럼 여기 살 수 있는 거 있나요? 그냥 없어요. 이거는 화면 표시기 수준인데 화면 표시기를 그렇게 비싸게 살 이유가 없고 딱 유일하게 살만한 게 하나 있습니다. 알엑스 오팔공이요. 실제로 저거는 알엑스 오칠공입니다.
왜? 에스피 개수가 이천사십팔이라서 알엑스 오칠공하고 성능이 거의 똑같이 나오거든요. 요, 요 놈만 아 진짜 가격이 십이만 원 정도로 가성비가 위에 있는 어떤 제품하고 비교해도 씹어먹을 정도 높아요. 맞죠? 일 위에요 그냥 일 위. 그렇기 때문에 요 하나만 쓸만해요. 화면 표시기 용도로. <laughs> 게임 용도로 안 쓸만합니다. 저거 성능이라 봤자 천육십 수준밖에 안 되는데 천육십 아직도 현역이라 부르는 건 솔직히 나는 동감 못하겠습니다. 아주 저사양 게임 하는 거 아닌 이상 절대 현역이 아니에요. 당장 피오이 투 하는데 불편하고 몬헌 와일즈도 개불편하고 조금만 고사양 게임, 솔직히 요새는 천육십 배그 할 때도 내가 프로 게임 옵션, 그러니까 울트라 옵션 아닙니다. 프로 게임 옵션 놓고 하는데도 프레임이 얼마 안 나와가지고 불편하더라고요. 이거 현역이라는 거는 솔직히 아닌 것 같고, 게임을 안 할 때 아니면 진짜 캐주얼한 게임 할 때, 아, 그럴 때나 쓸만한 그래픽카드라 생각합니다. 아니면 다중 모니터 할 때, 주식할 때 모니터 두 개, 세 개 붙이고 싶을 때, 그럴 때 알엑스 오백팔십 선택하시고 나머지 싹 다 패스하시면 돼요. 볼 필요도 없어요. 이 돈 주고 살 거면은 아싸리 그냥 알엑스 육천육백이 좋을 거고, 알엑스 육천육백보다는 돈 좀 더 쓰고 알엑스 칠천육백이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엔트리 라인업 싹 다 패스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은 low-end입니다. 화면 표시기, 내장 그래픽보다 못한 화면 표시기들. <laughs> 아니, 너무 심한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어, 여기 내장 그래픽이 표기가 되는데, 지금 최근에 내장 그래픽 중에서 가장 성능 좋은 건 어떤 겁니까? 팔천칠백 지에 나와 있는 라데온 칠팔공 엠이 가장 성능이 좋습니다. 그리고 얘는 메모리 오버클럭을 하면 성능이 이십 퍼센트 이상 뻥튀기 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일육오공 수준까지 성능을 땡겨 올릴 수 있습니다. <laughs> 일육오공까지 성능 땡겨 올린다 치면은 이거보다 좋은 놈이 알엑스 사팔공, 육천사백, 에이 삼팔공 밖에 없다는 건데, 이 중에 판매하고 있는 건 알엑스 육천사백 밖에 없고, 이 알엑스 육천사백을 거의 이십만 돈에 가까운 돈을 주고 사는 건 호구도 이런 호구가 없다는 느낌이겠죠. 아, 그래서 이런 애들은 그냥 내장 그래픽 짱짱에 들어있는 에이피유 쓰시고, 어, 그 용도에 맞게 쓰는 게 맞을 것 같고, 화면 표시기로라도 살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아니 근데요, 화면 표시기로 사고 싶은데 그럼 뭐 사야 된대요? 아, 그러면 이거 쓰세요. 알엑스 오백팔십도 여러분 화면 표시하는 용도밖에 안 쓰시면 대기 전력 사십 와트 정도밖에 안 씁니다. 그러니까 시끄럽거나 뜨겁거나 전력 소비가 높지가 않아요. 모니터 두 개, 세 개 꽂을 수 있는 포트 충분히 제공해주고요. 그래서 알엑스 오백팔십이나 쓰시지 여기 있는 라인업, 어, 아무것도 살 이유는 없다고 봅니다. 자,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요새 low-end는 새 제품을 잘 만들지 않더라고요. 옛날 구형 제품 여전히 판매하고 있어요. 가성비 별로고 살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죠. 자, 그렇게 여러분한테 명확하게 뭐가 좋은지 찝어 드렸습니다. 지금 어차피 최상위 라인업은 여러분 살 생각 없을 겁니다. 오공팔공 나오는 거 보고 사야지. 대부분 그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저도 한 이 정도 끝까지는 그렇게 보는 게 맞다고 보거든요. 하지만 또 퍼포먼스급은 나오려면 이제 그래도 한 두 달 가까이 기다려야 되고, AMD는 가격이 워낙 저렴하다 보니까 엔비디아 신제품이 나온다고 한들 이 AMD 거보다 가성비가 좋지는 않을 거거든요. 이거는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손해보기 싫다면 그냥 라데온 가세요. 제가 라데온을 거의 이 년 동안 <laughs> 비추천하다가 최근 한 육 개월 사이에서나 드라이버가 충분히 안정화됐다 생각하고 추천하기 시작했는데, 지금처럼 신제품 변경되는 타이밍에는 아무래도 라데온 가시는 게 손해가 좀 덜합니다. 그냥 이거 가서 쭉 쓰시든지, 이거 가서 좀 찌찌 뽑고 놀다가 단가가 좀 심하더라도 기본 비용이 낮으니까 결국은 단가 폭이 크더라도 총 비용은 줄어들 거거든요. 줄어들 거니까 요거 쓰다가 중간에 팔고 엔비디아 신제품이든, AMD도 신제품 나옵니다. 라데온 신제품이든 일요일 출시하는 거, 그 이름이 좀 웃기던데 구공칠공인가 그거 사시든 그렇게 선택하는 게 소비자 입장에서는 손해가 덜할 것 같아서, 그래서 이번 달은 칠천팔백 엑스티, 칠천칠백 엑스티, 칠천육백 그리고 알엑스 오백팔십 싹 다 AMD 제품 추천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거기서 그나마, 그나마 엔비디아 거 가고 싶다면 사공육구하고 사공칠공 슈퍼까지만 추천하고 마무리 지을게요. 저와 생각이 다르신 분들은 밑에 얼마든지 댓글 이유를 적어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생각이 같다면 좋아요 한 번쯤 눌러주시면 제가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기분이가 좋아. 좋아요 눌러준다고 사실 돈이 더 늘어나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천 개도 안 찍히면은 조금 씁쓸하더라고요. 요새 제가 이제 육아에도 시달리는 시기가 왔는데 바쁜 시간을 내서 나름 <laughs> 영상 찍어드리고 있는데, 아, 그것도 안 누르면 여기 어딘지 알아요? 산후조리원입니다. <laughs> 여튼 한번 진행돼보고 물러나겠습니다. 여러분 빠이빠이.